백오십만 공동체 광주를 하나로 사랑과 봉사 문화축제가 이천십칠 년 오월 육일과 칠일 광주공원 사랑의 쉼터 어르신 섬김 삼십 년 기념으로 광주공원에서 각계 인사들이 참여한 가운데 성대하게 베풀어졌습니다. 소리사랑예술단과 소리모아 봉사단의 식전 행사를 시작으로 서영섭의 사회로 대한민국 사랑 실천운동본부 이원재 대표회장의 사랑의 메시지, 한국청소년선도협의회 이병호 이사의 문화선언문 선포, 광주공원 사랑의 쉼터 김규옥 대표의 감사패 증정, 행사추진위원회 이송임 위원장의 대회사, 광주 시민사회단체 총연합 방철호 회장의 격려사, 노인과 청소년 공동체 빈들의 유형훈 이사장의 축사, 박주선 국회부의장의 인사, 장병완 국회의원의 축사, 최영호 남구청장의 축사, 광주공원 사랑의 쉼터 김규옥 대표의 감사의 말씀을 끝으로 기념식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영상으로 정리하였습니다.
광주공원 사랑의 쉼터 창립 삼십 주년 기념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행사를 주관하시는 사랑과 봉사 문화축제 이송암 추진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바쁜 국회 일정에도 불구하시고 우리 동남을 국회의원이신 박주선 국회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방철호 광주시민사회단체 총연합 대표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충석 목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원재 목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유영훈 사랑의 쉼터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용배 광주시민사회단체 총연합 상임공동대표 및 사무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심상봉 광주시민사회단체 총연합 상임대표 공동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한남주 에코그라드 호텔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영구 광주시민사회단체 총연합 상임공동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구정활동에 바쁘신 최영호 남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광주를 잘 살게 하옵소서. 전라도를 잘 살게 하옵소서. 대한민국을 사랑하여 주옵소서. 연로하신 우리 어르신들이 지금까지 이 땅을 이끌어왔습니다. 노후에 평안케 하옵소서. 광주의 사랑의 열매가 맺게 하옵소서. 이 좋은 행사에 이곳에 참여한 모든 분들에게 장수하고 건강하고 마음에 평안하고 하는 모든 일들이 잘 되게 하옵소서. 이 나라의 좋은 대통령을 뽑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무등산의 찬란한 정기 속에 문화수도라 일컫는 빛고을 광주에서 사랑, 봉사, 문화축제 선포식을 하는 것은 위대한 문화가 꽃피는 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는 길입니다. 문화사회는 개인과 타인들이 만나 공동체의 정신을 가지고 자신의 꿈과 희망을 구현하며 공생할 수 있는 사회이다. 사회 발전을 위해서는 문화적 관점을 채택하는 것만이 아니라 문화의 중요성을 사회적으로 인식하고 새로운 문화 발전의 과제와 전망을 본격적인 사회적 의제로 떠올리는 것이 필요하며, 현재 우리 사회는 곳곳에서 개혁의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지만 문화, 문화 분야만 유독 개혁의 사각지대인 양 방치되어 있다. 우리 모두 일어나 사랑, 봉사, 문화축제를 시작으로 문화가 이 세상에서 가장 많이 개입할 수 있는 사회적 의제가 될 수 있도록 광주시민 여러분과 함께 문화선언문을 선포한다. 이천십칠 년 오월 육일 문예강조협동조합.
감사패 광주시민사회단체 총연합 상임공동대표 사무총장 김용배. 귀하는 사랑의 손길을 기다리는 어르신과 청소년들에게 올바른 국가관과 가치관을 형성할 수 있는 터전을 만들어 주었으며 광주공원 사랑의 쉼터 창립 삼십 주년 기념행사를 뜻깊게 장식하여 주신 은공을 기리기 위해 이 감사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 육일 노인과 청소년 공동체 빈들의 이사장 김규옥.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노인과 청소년 공동체 빈드레 창립 삼십 주년 기념 사랑의 봉사 문화축제의 뜻깊은 자리를 행사 추진위원장의 자격으로 기념사를 할 수 있도록 영광을 베풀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우리 민족의 정신적 뿌리인 중요 사상의 산업화와 배금 만능 사상 등으로 인하여 그 기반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삼십 년이란 긴 세월 동안 김기호 목사님이 일구어 놓으신 사랑의 쉼터는 어르신들 행복한 요람으로서 날마다 나오셔서 마음 놓고 식사하시고 마음 놓고 모여가시고 마음대로, 마음대로 문화활동을 누리시는 장소로 알고 있습니다. 이곳이 녹지 복지의 메카로 거듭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많은 성원을 기대하며 저 또한 많은 관심을 갖고 열심히 봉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어르신의 여러분의 만수무강을 기원하며 행사를 훌륭하게 마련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 육일 사랑의 봉사 문화축제 행사위원장 이송암.
믿음의 성자라고 할 수 있는 슈바이처 박사, 그분은 박사가 네 개가 있고 하지만은 다 던져버리고 아프리카에 가서 흑인들을 위해서 평생을 살다가 구식의 성상의 세상을 떴습니다. 온 세계는 슈바이처 박사의 죽음을 놓고 세계의 별이 졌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삼십여 성상을 마다하지 아니하고, 여기 나는 바른 소리 하는 목사로서 좀 유명합니다. 이바른 소리 합니다. 그런데 이 양반한테는 사실대로 얘기해야 되겠어요. 삼십여 성상을 일 년도 아니고 십 년도 아니고 삼십 년을 여러분 어르신들을 섬겨야겠다. 힘들어하는 분들 힘들지 않게 보살펴 드려야 되겠다. 그리고 집에서 밥 한 끼 먹기가 힘들어 하는 어르신들을 밥을 제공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 가지고 삼십 년을 헌신해 왔습니다. 잘하는 사람 한번 박수 한번 해주세요.
훌륭한 사람입니다. 요즘 세상에 누가 그렇게 하겠어요? 어렵습니다. 그 사람 이름 김규옥 빈들의 회장입니다. 이 앞에 있습니다. 한 번 박수 해주세요. 또 한 번 있어요. 격려 박수 해주세요. 네. 아낌없는 박수. 받아도 손, 에, 손색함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정말로 우리 그저 먹다 죽다 하는 인생이 아니라, 아무렇게 사는 인생이 아니라 좀 저분처럼 좀 이웃을 돕고 서로 더불어 사는, 함께 사는 그런 우리 모두 시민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격려의 말씀으로 가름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르신 섬김 삼십 년 문화축제를 축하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어르신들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예수 믿고 구원받아 영원히 영원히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자기 친부모님도 삼십 년이 아니라 십 년도 모시기 어렵습니다. 몇 년 모시다 보면 형제들끼리 이번에는 다음 차례는 뭐 동생이 맡아주소 또 뭐 여동생이 맡아주소 하면서 서로 이렇게 친부모님도 떠넘기기가 일수인 요즘 세상입니다. 하물며 어, 그런데 바로 여러분 어르신들을 친부모님보다 더 지극정성, 또 일 년도 아니고 십 년도 아니고 삼십 년 세월을 모신 우리 김규옥, 어, 사랑의 식당, 어, 목사님께 정말 너무, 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 광주 공동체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막 광주에서도 효시였지만 전국적으로도 우리 김규옥 목사의 사랑의 식당이 효시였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어, 이러한 어른 섬김 전통이 계속, 어, 이어져서 우리나라를 이렇게 부강하게 만든 데 고생해오신 어르신들의, 에, 공을, 어, 다음 세대들에게 확실하게 전달하는데 저희 역할을 다하고 또 국가 차원에서 또 지방자치단체 차원에서 어르신들 모시는 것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지역사회가 살피지 않으면 하루하루 지내기가 어려우신 분들 역시 국가 지방자치단체가 힘을 합쳐 모시는데 앞장서겠습니다. 어르신들 모두 건강하십시오.
오월에 대통령 선거가 있어가지고 요즘 상당히 많이 신경을 쓰고 계시죠. 우리 광주만 거의 삼십사 퍼센트가 어제 그제 투표를 했는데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투표 많이 하셨습니까? 네, 이번 선거는 어, 촛불을 통해서 십이월 선거를 오월로 당겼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런 일들이 우리 국민들의 손에 의해서 또 추운 겨울날 촛불 드는 일이 없도록 잘 선택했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모두 모두 투표해서 우리 손자들과 또 우리 자식들에게 좋은 사회 물려주는, 어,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늘 건강하십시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광주를 아주 무척 사랑합니다. 그런데 광주보다도 우리 어르신들을 더 사랑합니다. 왜 우리 광주가 하나 되지 못하고 백오십만 공동체 광주를 하나로 하는 이게 캐치프레이즈를 걸고 이렇게 이런 행사를 하게 됐, 됐습니까? 저는 항상 광주를 볼 때마다 아주 잘 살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가난한가? 저는 항상 생각합니다. 제가 사십 년 전에 광주에 왔을 때만 해도 예, 광주가 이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광주는 경제적 어려움뿐만 아니라 정치적 갈등으로 사분 오열된 제 공동체 정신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가슴 아픈 현실이 오늘 우리 앞에 놓여있지만 이를 극복해야 할 방편 또한 그리 녹록해 보이지 않습니다. 대기업이 광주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될까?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광주 사랑으로 성장한 향토 기업이 하나하나 문을 닫을 때마다 왜 이러는지 생각해 봅니다. 이것은 아닌데 가슴이 답답하고 먹먹해지는 것 저만의 생각일까요? 청년들이 학교를 졸업하고 직장을 찾아 광주를 떠나는 모습에서 육십팔 년 전라도 땅에 흉년이 들어 머슴살이할 곳마저 없어 고향을 떠난 그때 모습이 떠오릅니다. 광주공원 사랑의 쉼터에서 한 끼 식사를 해결하고자 하신 어르신들은 한강의 기적을 일으킨 주역들입니다. 이분들은 파독 광부로 월남전선에서 사우디 공사 현장에서 독일이 탄광촌에서 젊음을 불태웠습니다.
오로지 잘 살아보겠다는 일념 하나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분들이 지금 가난이 가난하게 살아야 합니까? 우리 광주도 잘 살 수 있습니다. 저는 믿습니다. 잘 살 거를 저는 기도합니다. 빛고을 광주는 세계 인권의 중심 도시로 민주인권 평화가 살아 숨쉬는 행복한 도시의 출발점입니다. 광주가 노인과 청소년들이 가장 살기 좋은 도시 모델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동참하여 사랑과 섬김을 실천해 나갑시다. 지금까지 도와주신 모두에게 보답한 길, 어르신들을 내 부모처럼 잘 섬기는 일이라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서 내가 이 일을 얼마나 하려는가는 몰라도 제가 이 땅에 머무는 동안은 광주의 자존심을 걸고 우리 어르신들을 최선을 다해서 섬길 것을 약속드립니다. 앞으로도 잊지 말고 꼭 하루의 행사로 그치지 말고 광주의 최고의 자랑, 노인이 가장 살기 좋은 고향, 청소년들이 가장 살기 좋은 이 광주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저희들은 이 말을 마감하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관심을 가지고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광주공원 사랑의 쉼터 김규옥 대표님께서 감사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상으로 사랑 그리고 봉사 문화축제 기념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